저능하신아카영원의빛쳐날고아서 거룩하신 제로날이고 조용히 해! 다른 길에 어둠에 서있 닥치라고! 우리냄새는 맡았어 뛰어! 그건 말고 계속 주야 정신 나갔어이 자식은 왜 데려가는 거야! 필요해 <laughs> 장내아신 아가르트야 영원한 비의 눈을 보호하소서 거룩하신 제이를이끄시내 네, 그날 봐! 우리가 찾던 금화가 죄다 저기 있어 아, 아니 아니요 전 지식을 찾아서 와, 더군. 온다! 알아. 이쪽으로 와! 자, 가서 봉인을 풀어! 문을 열라고! 아, 미치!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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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이 온다? 열쇠수로 길이 열릴 것입니다. 피가 보여준다? 대체 무슨 소리지? 피... 피... 피가 열쇠... 피가 열쇠다! 어? 이명오세요 빨리! 가! 내가 막을게! 가! 자! 여, 여기 바라는 자의 피를 여기로. 내가 미쳤겠 <laughs> <laughs> 됐어. 도와줘야 돼. 이미 죽은 목숨이. <laughs> 그어뭐어뭐 어때? o a r d Good morning. g o o 숨겨져 있을 i n g g 어. o 어. 아. 어. 세명 r n 리라 그들 셋으로 길 o 열 아, 경배하라, 딸을. 어, 안 돼. 안 돼, 이거 말고 보물은 뭐라 써 있어? 읽으면 안 돼요. 이거 소환문이라고 입에 담아서. 다 소리 지 마, 쟤. 우린 보물 때문에 여기 왔다. 대체 뭐하는데 저 저, 저, 저 몰라요. 예 산산산 사원이거나 무덤이건나 아님. 문이. 그 열쇠지.

이 어둠 속으로 왔지. 네. 그 모든 지식이 여기 있다. 포기해라. 문장을 읊고 그분을 집으로 불러라. 세 명이 오리라 그들 셋으로 길이 열릴 것이며 바라는 자의 피로 그대를 집으로 부르리라. <laughs> 경배하라 증오의 딸을 성역의 잔조자를 경배하라 어머니 씨여, 우리를 구원하소서.